제 어린 시절은 즐거운 추억보다는 힘들고 어려웠던 생각이 더 많이 납니다. 그것은 주로 이제 학교 일이, 학교가 끝나고 나면 농사 일을 거들거나 소 먹이꾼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 친구들하고 야산에 가서 어, 소는 이제 풀을 먹도록 이렇게 하고 우리끼리 장난도 하고 또 책도 보고 누워서 하늘도 보고, 제일 즐거웠던 것은 그때 친구들하고 소를 타고 이렇게 놀았던 것이 예, 요즘도 생각하면 즐겁게 느껴집니다. 육 킬로미터나 되는 학교를 다니면서 즐거웠던 추억 또 힘들었던 추억이 참 많습니다. 이제 비가 오면 학교에 가면 한 1시간 이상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온 이제 옷이 다 젖어 있는데 그 상태로 이제 수업을 들으면서 말려야 했고, 또 어떤 때는 눈이 무릎까지 찼는데 그걸 헤치고 어, 가다 보니까 학교가 늦을 때도 있었고 참 그 많은 추억이 있습니다. 주변에서 이제 학창 시절 저에 대한 평은 아주 좋았습니다. 학교만 갔다 오면 농사일을 거두니까 효도, 효자라고 소문이 났었고, 또 말이 적으면서 저한테 주어진 일은 아주 성실하고 착실하게 해냈기 때문에 선생님이나 주변 친구나 주변 어르신들로부터 좋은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이제 부모님들이 끈떡하면 용섭이 반만 닮아라. 용섭이처럼 학교 끝나면 와서 농사일도 좀 거들고 소 먹이, 먹이꾼 노릇도 좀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제 친구들이 저한테 불평을 참 많이 했었던 적도 있습니다. 제가 태어나서 고향에서 대학을 졸업하기까지의 제 인생을 제일 막이라고 한다면 중앙부처에서 삼십삼 년을 보냈던 공직생활이 제 인생의 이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시골 촌사람이 제이막의 인생을 공직에서 중앙부처에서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공직에서 관세청장, 국세청장, 청와대 혁신관리 수석, 그리고 행정자치부 장관, 건교부 장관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리고 시골 대학에서 제가 행정고시를 합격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인생 삼막 일장을 금년에 정치인으로 시작할 수 있었던 계기를 마련해 준 것이 이제 제이의 제 인생의 전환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것은 참여정부가 들어서면서, 어, 국세청장이 되고 그때 이제 노무현 대통령을 뵐 수 있었던 것이 저는 전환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계기가 돼서 그 후에 장관도 두 번을 했고 또 청와대 혁신관리 수석도 했고, 이것이 바탕이 돼서 제가 이제 새로운 정치의 길을 갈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됐고, 이제 앞으로 다른 각도에서 국가 발전과 국민의 행복 지수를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된 것입니다. 저는 역사 속의 어떤 이인이나 훌륭한 분보다는 제 주변 분들로부터 또 제 주변 현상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느끼고 있습니다. 어, 제가 중국에 갔을 때 서커스 단원들의 기회를 보면서 또 그리고 부족 화가들을 보면서 야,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게 없겠구나 하는 이런 걸 느꼈고, 그리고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아, 너무 늦었다 이런 생각이 들면 김대중 대통령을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분은 마흔여섯에 영어 공부를 새롭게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렇다든지 또 그리고 제가 어렵고 힘들 때는 신체 부자유자, 아, 지체 장애자 이런 이제, 에, 복지관 같은 데 가면 인생이 새롭게 보입니다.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세계 칠 위권의 경쟁력 있는 국가, 국민이 편안하고 행복한 나라, 다시 말씀드려서 초일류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입니다. 초일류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회적 통합과 국가 혁신이 필요합니다. 저는 십팔 대 국회에서 사회적 통합을 이루고 국가 혁신을 이루는데 제 역량을 쏟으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중산 서민층의 주거 안정과 부동산 투기 근절, 그리고 낙후된 지역의 균형 발전, 조세 정의의 실현, 이런 분야에 역점을 두어서 의정 활동을 할 것입니다.
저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궁불실이 달불이도를 지키는 그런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맹자에 나오는 말입니다만 궁하다고 해서 의를 저버리지 말고 뜻을 이루었다고 해서 도에서 벗어나지 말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공직생활을 함에 있어서는 역지사지의 사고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국민의 입장에서 모든 것을 판단하고 행동하고 처리하는 것입니다. 지금 어려운 이 시점에 가장 중요한 공직자의 자세, 정치인의 자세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